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극복하기 위한 네 가지 조언. 약간의 인내를 가지며 내분비 학자의 지시를 따르는 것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극복할 수 있다. 그러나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특정 관련 요인들의 관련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초기 단계에서는 무증상일 수 있지만 이 질환이 유발하는 호르몬 불균형은 보통 과체중, 관절 통증, 불임 또는 심장 질환 등과 같은 문제들로 이어진다. 따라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삶의 방식의 변화를 만드는 열쇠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극복하기 위한 조언 네 가지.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 감소는 신체 화학 반응의 정상적인 균형을 방해한다. 따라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는 체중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으며 지속적인 피로, 심장 두근거림, 우울증, 변비 또는 지속적인 오한과 같은 증상을 보인다. 현재 합성갑상선 호르몬 치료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갑상선 저하증을 극복할 수 있게 한다. 그러나 그 효과를 보완하기 위해 증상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건강한 습관을 실행에 옮겨야 한다. 일. 요오드 섭취량 늘리기. 한 연구에 따르면 요오드 결핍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다. 따라서 이 질환의 극복을 위한 권장 사항 중 하나는 근대, 무, 미역, 곡물 또는 생선과 같은 천연 공급원을 통해 요오드 섭취를 증가시키는 것이다. 그러나 요오드 결핍에 의해 발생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아니라면 요오드 섭취량 증가가 의미 없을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실제로 요오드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은 갑상선 기능을 더욱 해칠 수 있어 이 질환의 치료를 어렵게 만든다. 따라서 식단의 변화를 주기 전에 내분비 학자와 상의해야 한다. 이. 균형 잡힌 식단 유지. 이 질환의 증상 중 하나는 체중 증가다. 내분비 학자가 제안하는 건강한 식단을 위해 습관을 바꾸는 것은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할 수 있게 할 것이며 차례로 대사 기능을 촉진시켜 체중을 조절하게 할 것이다. 균형 잡힌 식단은 아래의 사항을 포함해야 한다. 통곡물, 견과류, 씨앗류, 과일과 채소 같은 섬유질 공급원. 치킨, 칠면조, 생선 등과 같은 린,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또는 지방질이 풍부한 생선류 등이 제공하는 건강한 지방.
반면 갑상선을 위해 건강한 체중을 달성하기 위해 식단에서 해로운 식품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다. 제거해야 할 식품으로는 정제된 설탕, 밀가루, 포화 및 트랜스 지방, 경화유 등이 있다. 삼. 심리 전문가와의 상담. 시상하부 뇌하수체 갑상선 축과 신경전달 체계에서 일어나는 변화로 인해 우울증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증상 중 하나일 수 있다. 이것은 갈린도와 레이에스 박사가 수행한 연구에서 언급되었다. 위를 고려하면 우리는 심리학자와 상담할 것을 권한다. 특히 이와 같은 만성질환을 앓는 경우 정신건강을 돌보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 사. 신체 운동. 규칙적인 신체 운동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질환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극복하는 것을 돕는다. 호르몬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지만 규칙적인 운동은 특별한 보완적인 이점, 특히 체중과 심혈관 건강과 관련된 이점을 제공할 수 있다. 이와 관련된 연구는 쉬리 람, 무르티 스마락 의과학연구소 인도팀에 의해 수행되었다. 적당한 운동은 심장병의 위험을 줄인다. 또한 체중 증가, 피로, 관절 통증과 관련된 증상 조절을 돕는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의 신체 능력에 맞는 루틴을 선택하는 것이다. 따라서 부드럽게 시작해서 운동 레벨을 점진적으로 높여야 한다. 포기하지 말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신체 기능에 있어 다양한 불균형을 유발하는 질병이다. 따라서 삶의 질에 영향을 주는 것을 피하기 위해 적절한 의학적 치료를 찾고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여행을 떠나는 것이 중요하다. 마찬가지로 또한 심리학자와 상담할 것을 권장한다. 질병이 우리 기분에 영향을 미치도록 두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강하며 이 질병을 이겨낼 수 있다. 약간의 도움만 필요할 뿐이다.